안녕하세요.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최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부 남동의 시원한 바다와 저 멀리 풍도라는 섬도 보이는 경치 좋은 곳입니다. 대부도는 아직 넓은 유휴지들이 곳곳에 있는데요. 그중 약 삼천 평 정도 개발한 곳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총 열여섯 필지이며 필지별로 백오십 평에서 이백오십육 평까지 널찍하고 다양하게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펜션을 계획하신다면 수영장 등 다양한 시설이 가능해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요. 조감도를 보시면 단지 앞쪽으로 실개천이 흐르고 마을과 약간 떨어져 있어 펜션 단지로 적합해 보입니다. 주변 유휴지보다 이 미터 정도 올려 조성했기 때문에 넓은 시야와 푸릇한 경치가 한눈에 보이고 주변이 전혀 개발되지 않아 프라이빗함을 주는 곳입니다. 단지 내 도로 육 미터 콘크리트 포장 잘 되어 있고요. 차후에 아스콘 덧씌우기 하려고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당연히 들어와 있고 하수관로도 모두 설치 완료되어 있습니다. 열여섯 개 모든 필지가 건축허가 되어 있어 농지 전용 분담금, 뭐 각종 세금 완납되어 있어 건축만 하면 되는 조건입니다. 대부 남동은 바다를 끼고 나지막한 산들이 있어 펜션들이 성업 중에 있는 곳인데요. 인기 많은 어촌 체험마을은 바지락과 낙지 같은 해산물도 많이 잡히고 특히 메추리섬은 차박과 갯바위 낚시 포인트로 유명하죠. 그 외로도 유리섬 박물관, 뭐 종이미술관 등 주변 즐길거리와 볼거리가 풍성하다 보니 고급 전원주택과 펜션 단지들이 곳곳에 성업 중에 있습니다. 썰물 때는 광활한 갯벌이 펼쳐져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고 밀물 때가 되면 넘실대는 파도가 밀려드는 아름다운 바닷가 마을이죠. 오늘의 매물도 대부 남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개발이 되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지만 생활권, 즐길거리 장소와도 거리가 가까워 프라이빗하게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매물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이고 지목은 현재 답이고 건축 완공 후 대지로 지목 변경하시면 됩니다. 남향으로 햇빛 잘 보고 있고 건축 인허가 맞춰져 있고 인허가 관련 세금 완납되어 착공 신고하고 토목공사까지 완료한 상태로서 바로 건축만 하시면 되는 조건입니다. 매매가는 급매로 평당 백만 원 저렴하게 나와 있는데요. 대부도에서 건축 인허가 되어 있고 상하수도 도로 포장 등 토목공사 완료한 부지로서 아주 착한 가격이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최인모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 주시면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